윤석열 당선인이 이끌 새 정부의 정책은 문재인 정부와는 상당히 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탈원전 정책 기조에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윤 당선인은 신한울 삼, 사호기 공사 재개와 소형 모듈 원자로 개발 등 전면적인 원전 산업 활성화를 공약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유로 반기는 시각도 있지만 국민 안전을 위협한다며 반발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면서 기존의 정부가 추진해온 탈원전 에너지 정책에 전면적인 변화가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원전 산업계를 망쳤다고 비판해왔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에 우리나라의 이 원전 생태계 망가진 거는 도대체 누가 책임져야 되겠습니까? 국제 원전 시장의 규모가 약 천조 정도 됩니다.
또 신재생 에너지는 한계가 있다며 원전이 산업 경쟁력의 필수 요소라고 말해왔습니다.
신재생, 태양광 이런 거 가지고 이 전기 생산비가 비싸서 우리 산업 경쟁력 외국보다 수출 시장에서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원전 확대를 위해 백지화됐던 울진 신한울 삼, 사호기의 공사도 반드시 재개하겠다고 수차례 밝혔습니다. 또 원전 수출과 차세대 원자로 개발 등 원전 산업 생태계를 적극적으로 활성화시키겠다고 공약해왔는데 원전이 몰려있는 경북 동해안의 지자체는 큰 경제 파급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산업계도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 그 세부 내용으로 보자하면 신한울 삼, 사호기 건설이 재개될 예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경주에 에스엠알 특화 국가산단이 조성될 예정으로.
하지만 전국의 탈핵단체와 지역의 원전 반대 주민들은 전혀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울진 산불로 큰 위험에 직면했던 한울 원전처럼 많은 원자로가 밀집하게 될 경우 핵사고의 위험도 크게 높아진다며 신한울 삼, 사호기는 반드시 계획대로 백지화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신한울 삼, 사호기가 들어서면 지금 총 열 기의 핵발전소가 울진에 밀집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방사능의 위험뿐만 아니라 지금 핵사고의 위험에서 주민들은 항상 불안해하면서 살아가야 되고요. 그리고 울진에서 산불이 크게 발생을 했는데 또 이러한 산불 같은 자연재해에서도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특히 후쿠시마 원전 참사를 교훈 삼아 힘들게 탈원전의 길을 걸어왔는데 새 정부가 핵산업계의 경제 논리에만 빠져 원전 확대에 나설 경우 결코 국민 안전을 담보할 수 없을 것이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문재인 정부 오 년간 많은 갈등 속에서 원전을 감축하는 것으로 큰 에너지 방향을 정했는데 이것을 다시 되돌리게 되면은 더 큰 사회적 갈등만 불러올 뿐이다라고 봅니다.
이 때문에 새 정부의 친원전 육성 정책이 본격화될 경우 원전을 바라보는 상반된 시각 때문에 극심한 찬반 갈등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형일입니다.